나를 싶어 나의 잘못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파하신대. 난 미운 오리, 입만 쭉 나온 오리, 날지도 못하는 난 미운 오리, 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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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꾀. 뛰지도 못하고 날지도 못하는 날 위해 날개를 달아주신 하나님, 이제 웃자 크게 웃자. 감사의 마음으로 내 죄를 씻어주신 하나님을 위해 이제 웃자 크게 웃자. 감사의 마음으로 내 죄를 씻어주신 하나님을 위해.
뽕나무 위에 맨 처음 박수 치시는 거예요. 뽕나무 위에 올라 예수님을 기다리다 키 작은 삭개오처럼 내 모습 너무 좋아. 예수님 내게 다가와, 예수님 내게 다가와 크신 손으로 날 밀어주셨죠. 내 맘속에 사랑을 주셨. 두 사람 해주셔야 돼요. 1, 2, 3, 4. 사랑하기 안아주기 내가 먼저 양보하기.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사랑이 너무 커서 하늘에 열매 맺죠. 사랑하기, 사랑하기 안아주기 내가 먼저 양보하기. 예수님 사랑이 너무 커서 하늘에 뿌리 내리죠. 네.
좋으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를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코로나로부터도 보호하여 주셔서 더욱 감사드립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 사랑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명성교회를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원로 목사님과 담임 목사님 건강을 지켜주시옵시고 주님 사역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사랑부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가시는 최대열 목사님 강건하게 지켜주시옵시고 전사님과 새로 임명된 교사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학생들과 부모님께도 은혜와 축복을 넘치게 주시옵시고 항상 동행하여 주셔서 어려움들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민속 명절을 은혜로 잘 지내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예배를 통하여 믿음의 가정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속히 우리가 코로나 시대를 잘 극복하고 정상적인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목사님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사랑을 더 가까이 느낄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를 사랑해서 그리요 하늘이나 고보나 박해나 기근이나 정신이나 위험이나 세리라 기록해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주의를 당하게 되면 도할 다할 양당이 여기를
앗,
바이아나이다. 한과
갓.
이하으니라. 몇 분이야 지금?
그러나
하나, 이모들 이헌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요
암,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기,
이기리라. 내가 한자신이
확신, 하,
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
권세자들이나
제,
행제들이나
일, 장,
장 야, 사이, 예, 미, 이나, 느, 어, 이나, 노, 으, 이나, 기쁨이나, 다른 어때, 너, 피, 조, 조, 울, 물, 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을 사랑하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장래, 장래, 어떤 물,
로마서 8장 35절에서 39절 말씀.
에서.
아멘.
할렐루야! 우리 사랑부 식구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승리하셨죠? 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늘 돌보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복된 길로, 의로운 길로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그 사랑하심을 의지하고 믿고 늘 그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2021년 2월 14일 거룩한 주일이에요. 오늘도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계획에 하나님의 생각에 딱 맞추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난 주간에는 설 명절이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 설 명절 잘 보내셨죠? 떡국도 많이 먹었죠? 두 그릇? 세 그릇? 아, 맞아요. 우리 친구들 건강하기를 바라는데 설 명절에 잊지 않고 한 거, 그렇죠. 맞아요. 예배 드리는 거. 설 명절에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이번 설 명절은 코로나 때문에 아마도 가정마다 식구들이 많이 모이지 못하였을 거예요. 나라에서도 그렇고 다 조심조심 하라고 그래서 모이지 못했는데 우리 친구들 항상 명절이건 설이건 설이 아니어도 마찬가지 예배 드리는 예배가 제일 중요해요. 설이면 설이어서 예배 드리고 설이 아니면 설이 아니어서 또 예배 드리고 항상 예배 드리는 거죠. 설 명절에 멀리 있는 친척들 또 식구들에게 전화로 문자로 다 축복해주고 하셨죠? 예, 축복해주고 안부 전하고 또 기도해주고 예배드리면서 하나님 시골에 있는 우리 할아버지, 우리 외삼촌, 우리 고모, 우리 이모, 우리 작은아버지, 우리 조카, 아이고 제 동생 기도해주고 기도해주는 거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렇죠? 기도해. 목사님도 설 명절을 맞이해서 올해 새로 우리 사랑부에 임명받은 모든 봉사자 선생님들을 위해서 또 우리 사랑부 식구들, 친구들, 가정을 위해서 다 이름 한 번씩 불러가면서 다 기도했어요. 우리 식구들, 우리 사랑부 식구들 올 한 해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잘 섬겨서 큰 복을 받고 하나님 잘 믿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사랑부 식구들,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2월 14일 주시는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사랑하신다. 네, 찬양 하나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어. 오, 오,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은 하늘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고 우주보다 넓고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우리 주님의 사랑이 영원히 변치 않아요. 만약에 변한다고 하면은 그것은 더 우리를 뜨겁게 사랑하고 우리를 더 크게 사랑하고 우리를 더 많이 사랑하고 우리를 더 깊이 사랑하고, 그렇죠? 우리를 사랑하는 것은 변함이 없어요. 가면 갈수록 우리를 더 많이 사랑해 주시는 그 사랑입니다. 주님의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그림 보겠습니다. 우리 사랑이가 있는데, 사랑이 친구가 있는데 옆에 누가 찾아왔어요. 왼쪽에도 있고 오른쪽에도 있고. 근데 한쪽에서는 뭐라 그러느냐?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셔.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셔. 용기를 내. 힘을 내. 하나님 너를 도와주실 거야. 하나님 너를 사랑하셔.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누굴까요? 딩동댕 천사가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너를 사랑하셔. 괜찮아. 하나님 너 도와주실 거야. 계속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쪽 옆에는 또 누가 왔는데 어이구 머리에 막 났어요. 뿔이. 뭐라 하냐면은 야 하나님 너 안 사랑해. 야 하나님 너 같은 거 뭘 사랑하겠어. 네가 뭐 잘났어. 똑똑해. 뭐 힘이 있어. 너 건강하기를 해. 아이고 너 같은 거 안 사랑해. 미워해. 미워해. 이건 누굴까요? 예, 맞. 이건 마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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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귀. 우리 사랑부 식구들. 천사 말을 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귀 말을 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 그거야 당연하죠. 천사 말을 듣고 마귀 말은 들으면 안 되는 거예요. 마귀는 거짓말장이. 성경에도 보면은 마귀는 거짓말장이라. 마귀가 거짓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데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 예수님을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나밖에 없는 그 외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까지 내어주신 거예요. 그렇게 사랑하시는데 마귀가 괜히 와가지고 야, 하나님 너 사랑하지 않아. 아이고 너 같은 걸 뭘 사랑한다고. 아이고 너 힘도 없는 게, 아이고 너 뭐 공부도 못한 게, 자꾸 마귀가 거짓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우리가 뭐 잘나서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뭐 똑똑해서, 우리가 건강하다고, 우리가 돈이 많다고 우리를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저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랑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연약하고 우리가 부족하면 부족할수록 더 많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끼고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사랑부 식구들 절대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 오늘도 믿고, 그렇죠? 그 사랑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그림 보니까요. 한 번은 예수님이 제자들하고 있는데, 쉬고 있는데 어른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왔어요. 아기를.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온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축복해주면 좋겠다. 예수님 한번 어루만져 주시고 안아주면 좋겠다 해서 어른들이 아이를 데리고 오는데 제자들이 딱 막는 거예요. 아이고 선생님 피곤한데 뭐 애들까지 데리고 오냐고. 아이고 귀찮게까지 왜 애들 데리고 오냐고. 막 옛날에는요. 지금은 어린아이들 다 귀히 좀 여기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어린아이들을 아주 무시했어요. 거의 막 사람 취급도 안 했어요. 막 무시하고 막 될 대로 다 하고 내버려두고 막 내팽개치고 막. 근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어린아이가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말아라. 막지 말아라. 내게 오도록 해라. 예수님께서 안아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안수해 주시고 다 해주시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어린아이라고 무시하고, 아이고 제가 뭘 안다고, 제가 뭘 안다고, 아이고 제가 뭐 배운 게 있어, 제가 뭘 있어, 힘도 없고 키도 작은 게, 아이고 다 무시하지만은 우리 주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연약하고 부족하고 힘이 없고 지혜도 모자라고 그래도 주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잘나서 사랑하는 게 아니고 주님께서 우리를 부족하지만은 늘 사랑하셔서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뭐가 좀 부족하다고, 내가 좀 뭐 약하다고, 내가 좀 힘이 없다고, 내가 병들었다고 그런 것 때문에 아이고 하나님 나 사랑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그건 오해예요. 완전히 오해예요. 그건 오히려 마귀가 자꾸 하는 거짓말이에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부족해도 항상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아픈 사람, 병든 사람, 귀신 들린 사람, 세상 사람들은 다 손가락질하고 냄새나고 아유 병 없는다고 멀리하고 다 싫어하고, 그렇지만은 예수님은 일일이 다 찾아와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다 고쳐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누구를 사랑하느냐? 잘 나가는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많이 배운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높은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잘생기고 예쁘고 똑똑하고 지혜롭고 그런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면은 더 좋을 것 같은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 사람을 늘 사랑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은 겉으로 보이는 대로 똑똑하고 잘나고 건강하고 예쁘고 돈 많고 그래서 사랑하는 게 아니고 우리를 사랑해서 그냥 사랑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긍휼히 여겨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그냥 사랑하시는 거예요. 사랑하시는 거예요. 내가 연약할수록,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주님은 우리를 내가 부족하고 내가 가난하고 내가 어렵고 내가 병들었으면은 우리 주님은 우리를 더 귀히 여기시고 더 가까이 하시고 더 어루만져 주시고 더 사랑해 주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부 식구들, 세상에 누가 나를 사랑하는가? 하나님이 사랑하는 게 최고인 거예요. 그렇죠? 세상에 어떤 사람들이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도 우리 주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는 것이 최고입니다. 최고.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옛날에도 아프고 병들고 귀신 들리고 가난하고 못 배우고 죄인이라고 손가락질 받고 다 찾아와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천국 말씀 가르쳐 주시고 고쳐 주시고 다 사랑해 주셨다. 사랑해 주셨다. 한 번은 사람들이 한 여자를 끌고 왔어요. 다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막 돌로 쳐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이 여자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런 죄를 졌으니까 죽어도 마땅하다 하고 막 때리려고 돌로 때려 죽이려고 하는데 예수님께서 그때 딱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쓰는 거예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이 여자를 돌로 쳐라. 생각해 보니까 자기도 다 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여자를 돌을 던지지 못하고 돌을 다 내려놓고 다 떠나가 버렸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무도 너를 이제 정죄할 수 없으니까, 아무도 너를 죄를 묻지 않고 때릴 수가 없고 죽일 수가 없으니까 너 이제 돌아가라. 근데 앞으로는 죄 짓지 말고 깨끗하게 정결하게 살아라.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다 죄인이라고 손가락질하고 다 업신여기고 다 못 잡아먹어서 막 안달이고, 그러나 예수님은 아니에요. 어떤 죄를 지었건 어떤 죄인이라고 하더라도 예수님은 다 품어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죄가 있잖아요. 그래도 주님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납해 주시고 받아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다 씻어주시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자기 몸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죽어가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우리가 다 죄인이어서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이 사랑을 끝까지 믿는, 확실히 믿는 우리 사랑부 식구들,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확실한 사실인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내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까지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사랑하셨다, 나를 구원하신다. 이 사실은 확실한 사실인 거예요. 이 사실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고 그 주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고 끝까지 그 주님의 사랑을 딱 붙들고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예수 그 주님의 사랑에서 누가 우리를 끊어낼 수가 있겠느냐? 끊어낼 수 없다라고 로마서 8장에 다 말씀해 주고 있어요. 세상에 어떤 것도 사망이나 생명이나, 그렇죠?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장래일이나 현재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세상에 어떤 다른 피조물이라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으리라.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언제나 주님의 사랑 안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이 사람은 누구죠? 키가 작고 돈주머니를 딱 차고 있어요. 누굴까요? 네, 맞아요. 삭개오. 삭개오가 여리고의 세리장이에요. 여리고 큰 도시의 세무서장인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그 마을에 오셨다. 너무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삭개오도. 그래서 예수님을 보러 가려고 하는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길도 비켜주지 않고 자리도 양보하지 않고, 아이고 키가 크면 좀 볼 수 있을 텐데 볼 수도 없고, 그래서 나무에 올라가갖고 딱 보잖아요. 나무에 올라가갖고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딱 알아보시고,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머물러야 하겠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모시고 와서 대접하며 말씀을 듣고 완전히 구원을 받고 새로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삭개오를 사랑하는 거예요. 여리고 사람들, 동네 사람들은 삭개오를 다 싫어하고 미워하고 막 손가락질하고 욕하고 매국노라고, 돈만 하는 사람이라고, 아이고 키도 작다고 막 놀리지만은 예수님은 그 삭개오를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세상에서 사람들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을 하건 우리 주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사랑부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사랑부 선생님들 한 사람 한 사람, 부족한 저도 우리 하나님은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그 사랑을 끝까지 믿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설날을 보내고 이제 새로 또 삶이 시작되어지는데 이 코로나 어려운 시기다 하더라도 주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는 것이에요. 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맞아요. 사랑하신다. 마귀가 자꾸 사랑 안 한다고 그런 말 들을 필요가 없어요. 내 귀에다 무슨 말을 하건 에이 사탄아 물러가라. 무슨 소리야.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날마다 기뻐하고 감사하며 늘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사랑부 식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우리 사랑부 식구, 모든 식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다 사랑하신다. 사랑하신다. 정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요. 그 사랑 가운데 거하는 우리 사랑부 식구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예수님 믿게 해주시고 구원해 주셔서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 감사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그 영원하신 사랑을 날마다 기억하며 그 사랑에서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에 의지하여서 험한 세상, 어려운 세상, 힘겨운 세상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사랑부 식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명성교회를 든든히 지켜주시고 우리 담임 목사님, 원로 목사님 오늘도 성령 충만한 능력으로 붙들어 주셔서 수많은 사역들 넉넉히 감당하실 수 있게 해 주옵시고 우리 명성교회에 속한 모든 식구들, 모든 성도들 은혜를 내려주시되 저희 사랑부를 긍휼히 여겨 주옵시사 그 갑절에 갑절에 갑절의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어려운 일들이 있습니다. 힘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보호하여 주시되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 사랑을 붙들고 오늘도 내일도 영원토록 승리하는 우리 사랑부 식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 사랑부 모든 식구들 가운데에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사랑부 광고를 담당하게 된 김흥섭 교사입니다. 우리 모두 교회와 원로 목사님, 담임 목사님을 위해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교회는 정부의 방역 지침에 따라 정규 예배 시 예배당 좌석 10% 이내 인원으로 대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사랑부는 비대면 영상 예배가 계속됩니다. 우리 모두 성전에서 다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성전 마당 밟기 다니엘 기도 광고입니다. 우리 사랑부 식구 모두 성전 마당 밟기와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 하루에 3번씩 어느 곳에 있든지 마음을 모아 기도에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예배 광고입니다. 사랑부도 유튜브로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함께 찬양하고 목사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매주 사랑부 예배뿐만 아니라 주중에도 저희가 사랑하는 최대열 목사님의 말씀 묵상이 영상으로 찾아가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 말씀으로 큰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봉사자 임명 반편성 광고입니다. 사랑부 2021년 봉사자가 임명되었습니다. 위원장 최강명 장로님, 상임부장 박원준 안수집사님 포함 총 156명이 임명되었습니다. 사랑 1, 2, A, B, C부, 담임교사와 학생, 그리고 간편성 확인은 네이버 사랑부 카페를 참조해 주시고 각 부서에서는 총무 또는 서기 선생님께서 알려주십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 안전수칙 광고입니다. 외출 시 마스크는 꼭 써주시고요. 친구들과 만날 때 반갑다고 너무 손잡고 그러면 안 되는 거 알고 있죠? 손은 밖에 다녀오면 항상 잘 씻고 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사랑부 광고였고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